이야, 뭐하노? 야비 귀인이네. 안녕하세요. 본부장인가? 뭐? 병신인가 저거? 뭐하지? 아이고야, 이 둘이 사고치고 있네. 새끼들아, 안 꺼질래? 딴 데 가서 쳐돌려, 이 새끼들아. 잘됐다, 이 개새끼야. 아쉽네. 어? 살인마 그냥 뺐으면 그거 용접해가지고 영영 못 나오게 하는데. 아이디는 발전기는 조상님이 돌려둔다 해놓고 이거 쳐돌리고 있네. 생각을 해라. 씨. 돌린 게 맞는지. 니 대가리는 씨 머리카락 나라 화분이가 씨 개새끼야. 열심히 쳐돌리면 뭐하노? 씨. 내가 이거 돌리면 안 되는데 이거 씨발 쳐돌려놓고 나만 안 돌리고 온다고. 어, 씨, 내가 이런 니 같은 평신 같은 새끼 때문에 발전기 쳐뭉시는 거야. 아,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발전기를 발전기를 뭐부터 돌려야 된다 순서 이런 개념 자체가 없는 거임. 이해가 돼요? 무슨 말인지? 롤로 따지면 이런 거지. 정글에서 어디에 강타 쓰고 무슨 몹을 잡아야 될지 자체를 모르는 거예요. 그냥 뭐 그런 거죠. 네. 그러니까 아 진짜 씨발 니마 이런 말 좀 많이 해라. 어? 잘하는 사람들이 이런 말 좀 해줘야 된다니까. 저거 진짜 여러분들 저거 진짜 좋은 말이에요. 저도 저런 말은 잘 안 했는데 발, 어차피 발전기는 두세 개 남았을 때가 진짜 데바데 시작이라. 하, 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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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 말이. 씨발.
아몰랑 넘기. 무지성 또 넘기. 살살 넘기. 이 위에 거 까지고 있나 씨발. 그러니까 이거 말고 또 저런 거 돌려야 되잖아. 참 진짜 씨발. 아, 두 개구나. 오케이, 인정. 저분 칭찬받는 거 처음 본다고. 아, 쟤요? 쟤가 우리 방에서 지금 데바데 제일 잘할걸요? 저 사람 살인마 나보다 잘해요. 엄청 잘하죠. 아, 이거 부득하면 안 되는데. 내려가라 그냥. 아, 이거 찰팍거리는 소리 나면 안 돼. Good. 착지 소리 안 들리는 거 좋- 좋지. 근데 이거 바닥이 질퍽한 바, 바닥이라서 걸을 때 질퍽질퍽 거려가지고 이게 좀 위험한. 아니, 한창 할 때요. 한창 할 때 그래도 살인마 자체는 거의 뭐 저보다 잘하거나 저랑 비슷했던 것 같아요. 확실한 건 토끼는 저보다 무조건 잘했습니다.
소설이요? 뭐, 보면 보죠. 아, 책 잘 안 읽어요, 저. 어, 씨발 나한테 하네. 몰랐다. 아니, 나한테 올, 올 줄을 몰랐어요. 야, 엉덩이가 그냥 씨발 개씹 절벽 시멘트 공댕이네. 남자 엉덩이가 어? 빵빵해야지. 저 개씹 절벽 어, 빵댕이네. 와. 그러니까 이, 이 저녁에 대바대나 처하고 있지 씨발. 아유. 남자는 또 엉덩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빵빵한 엉덩이가 또 인기가 많죠. 엉덩이가 그냥 절벽이다. 아, 느낌 존나 없습니다. 아, 이게 저거 돌리는 거 참 좋아하네. 그 돌리게 해줄 테니까 와서 좀 돌리죠. 그 니값 좀 합시다. 아, 위에 바, 사, 사람이, 살인마 있나요? 미안합니다. 못 봤습니다. 예. 에. 지랄하네. 존나 앵앵거리네. 차고 갔죠 이거? 이거 살짝 건드리고 공 빠질 때까지 좀 기다립시다. 호미. 야, 올 줄 알았어. 그래. 원래 핑신 거 귀소 본능이라는 게 있단다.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예, 너무 좋습니다. 올라오세요. 예, 계속 올라오세요. 내리면 되죠. 아, 일로 내려가면 되죠. 일로 갔나요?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보세요, 십세님. 보시, 보이시죠? 당신이 이거를 냅뒀으면은 제가 니를 그렇게 때리지 못했을 텐데 십세님께서 이걸 돌리는 바람에 후반이 매우 힘들어졌습니다. 감사합니다, 십세님. 쉽게 할 수 있는 게임 어렵게 해주셔서. 하드 모드는 니 혼자 게임할 때 하시고요. 저는 이지 모드로 쉽게 하렵니다. 십세님 그러지 말아주세요. 또 돈 빠질 때까지 또 기다려야 되잖아요, 십세님. 저기였으면은 저는 이미 오든 말든 간에 그냥 제낄 수 있었겠지만 십세님께서 게임을 이렇게 개처 만들어 놓은 덕분에 이렇게 쳐놓는 거라고요, 십세님. 그래요, 이렇게 될 수밖에 없잖아요. 이것도 다 니 때문이에요. 그래, 니 때문이고요. 야, 저거 돌리면 더 뭉치는 거 아이가 이거? 아니, 이러면 어디 남는데? 설마 작집 옆풀떼기에 있나? 설마? 아님. 어? 아, 작집이가 설마? 와우. 야, 더 최악인데 이건? 야, 나무 옆에도 했는데 이거 작집인데 그냥? <laughs> 세 개가 그냥 완전 버뮤다 삼각지대 마냥 그냥 어? 그냥 완전 뭐 나올 수가 없네 이거. 야, 이 와중에 이 아저씨 이거 돌리네. 그 와중에 발전기는 조상님이 돌리냐면서 다른 새끼들 뭐하냐면서 또 남탓 뒤지게 하고 있잖아, 이 새끼. 이야, 이 현실 제대로 족박았네요. 이거 어떡하실 건데요 이거? 저는 뭐 방법 없다 생각하는데요. 이거 어떻게 할 건데요 이거? 저거 그냥 줘야죠 저거. 그냥 교환만 해도 이득인데요. 이야. 아, 치료하나? 치료하면 나갈 수 있나? 이거 어떡할 건데 이제. 한번 보자 그냥. 씨발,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다 이거. 이렇게 하면 나갈 수 있어? 이렇게 하면? 나는 솔직히 좀 힘들 것 같거든. 나는, 난 여기서 이제 좀 retire 할게. 그냥 한번 볼게 그냥 내가 어떻게 하는지 니들. 나는 못할 것 같아. 그래 저거 못, 못 살리겠지. 어? 꼭지점을 쳐 찍어버렸잖아. 중간에 바, 발전기 하나 둘 셋 세 개의 꼭지점에서 여기 딱 처박혔다고 김수로 마냥 한 대 쳐맞고 돈, 궁 채워주겠지. 그래 저쪽 구석에 쳐가지고 또 힐해라. 니 제일 좋아하는 거. 그래 궁 키면 저거 못 살리잖아. 두 명 갖다 박아야지 살릴 거면은.
못 나갈 것 같은데 점수나 먹어야진 히읗히읗.
감사합니다. 저거를 못 살리는데 저기 왜 서 있는 거지?
마지막에 얘가 그럼 가주나? 그걸 지키겠다고 궁 쓰는데. 거기 있을 필요가 없는 거 아이가? 그래, 자, 이제 어떡할 건데, 여기서. 그 판자 쓰겠지. 그래, 한 번은, 한 번은 넘길 수 있겠다. 그래. 그래, 그러면 어쩌야지. 거기서 어떻게 할 건데? 얘는 이걸 차겠지. 그래, 저걸 걸고 작집 견제하겠지. 아, 작집도 안 돌리나, 이것도. 아, 이제 잡나. 음. 뭐, 대충 걸겠지, 이거 뭐, 씨발. 아무 때나 걸어도 되겠지. 여기 걸고 작집 가겠지. 그지? 그 미리 빠졌네. 그거 어떡한다고. 그 발전기 차겠지. 그래. 갖다 살린다. 저 살리면 어떡하는데? 저 살림 나갈 수 있나? 어? 이 살림 나가나? 뭐 살렸다. 그래, 오케이. 일단 살렸다. 그래, 씨발, 어떻게 목숨 연장됐다. 이걸 살리면서 얻는, 끈 시간 동안 우리가 발전기 돌아간 거 하나 없음. 하지만 사, 상대방 살인마한테 갈고리 한 번은 줬음. 자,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할 건데? 자, 그럼 치료해야지, 이제. 씨발, 다쳤으면 또. 의료복지국가답게 또 구석에 처앉아서 힐, 힐해야지. 뭐한대, 이것도. 아, 더 여기 가서 호재 가서 힐하나? 아, 그래가지고 돼지에서 이거 힐해가지고 계속 힐하나? 이야, 한 구십까지 넘게 살겠다. 자, 이거 힐했다. 그, 그 다음 어떡하는데, 이거? 힐하는 동안 아무것도 안 하잖아, 둘 다. 아, 삼 픽 자도 힐하고 있나? 아, 삼 픽 힐 끝났나? 자는 존나 빠르네. 자, 이제 궁 썼다. 자, 그래. 좋게 생각하자. 이것만 넘기면은, 아, 어떻게든 그 다음에 발전기 돌리고 탈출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자, 여러분들 제가 그 다음 판 했다 생각하고 하는 겁니다. 알겠죠? 저는 지금 이미 땡기고 그 다음 판 하고 있는 거예요. 제이의 제가 여기서 이러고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어떻게 하는데, 이거, 여기서. 그러니까 제가 이런 판을 땡긴다는 거예요. 자, 오케이. 자, 죽었다. 아이고, 아쉽네. 갈고리 걸겠지, 그러면은. 그 다음 어떻게 하는데, 이제. 니 살리러 가야지, 이제. 저거 살리러 가야지. 저 또 살리는 거 존나 좋아하잖아. 가서 살려봐. 니 제일 좋아하는 거 아이가? 아니, 할 수 있잖아. 아니, 할 수 있어서 저 큰 집 돌린 거 아니야? 이제 와서 열심히 한 척 한다고? 아니, 큰 집 돌려놨잖아. 어떡한다고, 이제. 가서 살려야지, 가서 살려야지. 열심히 해라. 뭐야, 이건.
뭐야, 왜 죽었어? 얘들아, 왜 죽었어? 할 수 있으니까 저거 돌린 거 아니야? 아니, 파의 방법 한번 보이고 싶어서 기다렸는데 이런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네. 니들 이게 전부라고 이게 할 수 있는 게? 그럼 저거 왜 돌렸어? 왜 돌렸냐고 묻잖아. 대가리 쳐밟으면서 묻잖아 이 새끼야. 왜 돌렸냐고 저거 큰집. 이렇게 될 거 몰랐다고 설마? 진짜 몰랐다고? 설마 몰랐진 않겠지. 이렇게 해도 안 되겠지. 이번 판 패배 요인이 진짜 단 한 가지. 이거 하나 돌려가지고 이렇게 됐다는 건 넌 뒤질 때까지 모르겠지. 그냥 내 탓인 거잖아 니는 사실. 내가 쳐놀아서. 그지? 유튜브 분들아, 이게 물론 뭐 왜 게임 안 하냐 이럴 수 있지만 사실 생방이었으면 이미 땡기고 그 다음 판 했고요. 제가 왜 땡기는지를 보여드린 겁니다. 이거, 이거 제가 열심히 했어도 이거 결과를 바꿀 수 있었을까요? 지금 이제 와가지고 혹시 속으로 이걸 할 수 있다 생각하신 분들은 정말 이게 진짜 저는 무모한 걸 떠나서 이건 사실 개념이 없다 생각합니다. 이건. 예. 열심히 해보세요. 요즘 열심히 한다고 되는 세상이 아닙니다. 데바데는. 어? 아, 열한 시 벌써 넘었네요. 오, 놀랐습니다. 아, 아, 이씨, 또 흐물흐물한 새끼 또 왔네. 병신? 전판에 그 깨진시킨 것 같은데? 아, 개새끼 존나 열심히 하네. 오우, 씨. 병신이죠? 야, 풀밭 딸리면은 친구들이 한 번씩 낚이는데 설마 이거 낚이나 싶었네. 야, 이건 그냥 친구가 아니라 그냥 친구인데요, 이건. 야, 풀밭 딸리는 걸로 한 대 안, 안 맞을, 설마 안 맞나 싶어서 내가 말도 안 했거든요, 이거는 진짜. 야, 이걸 진짜 낚여주네. 아, 이 새끼 무슨 뭐, 난 배드민턴 하는 줄 알았네. 니가 이 새끼야, 이용대가 이 새끼야, 임마. 싸고 앉았네, 이거. 꺼져라, 이 새끼야, 그냥. 아, 잠깐만, 이거 돌리면 안 되지. 아, 이 또 저런 것도, 하, 진짜 씨발. 안녕하세요. 니마 이미 먹었습니다. 빨리빨리 와가지고 얘기하던가 해야지. 아, 방송 시작할 때 먹었어요.
아, 아 먹었어 먹었어. 예, 오늘 먹었어. 아, 맞네. 아까 그래서 물을 다 먹었구나. 그 짜짜님, 이 판 끝나고 물 떠오라고 해주세요. 오케이. 아, 아, 또 내가 해야 되나 이거. 하... 난 대충 하고 싶은데 왜 이렇게 할 일이 많아 항상. 아, 설마. 오, 씨. 아, 미친. 흐물이다 흐물이. 아, 또. 아, 왜 나한테 이러지? 그냥 가. 맞건나 이 새끼야. 아유 씨발, 닭대가리 들고 또 와가지고 또 사람 죽일라네. 양식은 무슨 니마 요즘 양식장 다 뒤졌어요 물고기. 야, 보는 사람도 없는데 무슨 누가 저격해 살인마라고. 제 방송은 완전히 지금 태초로 돌아갔습니다. <laughs> 아시겠어요? 제 방송은 완전히 태초라니까요 지금. 살짝 그 항아리 게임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진짜 완전 초기화합니다 지금 방송. 씨발. 아니 와이 새끼 이거 씨발 자악하나. 뭐하노 이 십세야. 아유 씨발 뭐 영치는 왜 저래. 샷건 쳐맞았나 이 새끼 이거. 뭔데 저거는 또. 아, 잼든 연기일 수도 있겠다. 아, 이게 나 새끼가 진짜 날 좋아하나. 꺼져라고 이 개.
아이 새끼 저기 연기네 이거. 이렇게 빌리실 순 없지. 어? 뭐야 이거. 아, 이거를 내가 한번 접어버렸네. 문 좀 따주라. 그 왜 서 있는데 대체. 씨발 뒤질 뻔했잖아. 아, 까비 존나 아깝네. 아니 뭐야 이거 잼들 아님? 뭐 하자는 거임 이게 대체 그러면? 뭐 하는데 이거는 또. 야, 이게 자연산이라고? 배틀로얄 게임 존나 좋아하네. 링 오브 엘리시움, 웜쇼. 이건 뭔데 이건? 야, 이 뭐 재밌나 이거? 띵호아 게임 아이가 이거? 오, 야, 띵호아 온라인이네. 재밌는 거 많이 하네. 뭔데 이건 또? 야, 씨발 막 존나 재밌는 거 많이 하네 집에서. 뭔데 이거 왜 능력을 안 쓰지? 개새끼인가. 씨발. 제발 참들 걔들. 때리면 지상렬. 그 님은 어쩔 수 없네요. 수고요. 뭐야 이건 씨발 게이드. 수고하세요.
아니 왜 오는 거임 이거. 아니 이걸 보고도 온다고? 아니 이런 압도적인 차이를 벌려줬는데도 이걸 따라오나? 와, 얘한테 돈 받을 거 있나 이 새끼. 이 게임 존나 열심히 하네. 이 게임 이거. 이거 아마 이 새끼야 니한테 돈 주나? 이 그만 따라오라고. 아니 이걸 야 창틀에서 밸런스 쓰고 이렇게 많이 벌렸으면 이거 포기해야 되는 거 아이가. 아 내가 더 돌 걸 그랬다 이거. 씨 왜 썼지 반자. 제발. 아니 이 새끼 왜 따라오는데 이거 자꾸. 아, 미친 게 이 새끼 아이가 이거. 아, 이 또라이네 이 새끼 이거 진짜. 아니 이거 오지 말라니까. 그렇게 하면 이렇게 하지. 늦었지 알아차린데. 어 이거 일로 가는 게 맞나? 아 일로 가자. 씨발 모르겠다. 내려갈게 이거. 뭐하노? 헐, 내 신고. 아, 딱 움직이는 것도 진짜 움직이네. 좀. 야, 딱 보면 모르겠나 이거. 아, 답답한 새끼. 씨. 나왔나? 앞에서 쳐 건드리지 건드걸지 말고. 뭐고? 음악 껐네. 도도한 줄 알았네. 씨. 어차피 내려 죽잖아 이거. 어쩔 수 없다. 프레시를 쏠 수 있겠나 이거? 그래 안 되겠지. 그 문 따고 치료하고 좀 그거 좀 해주라. 아니 아니 이 층에서 쓰면 되잖아 안도감을. 발자국 찍었잖아 방금. 어허, 머리를 다쳤구나. 근데 진짜 다 이렇지 않나요 님들아?
이거 맞고 풀어야 돼. 어, 이거 그냥 가자. 살았는데 이러면? 저 병신 조, 어, 나이스. 뭐, 뭐함 이건? 야, 유니세프도 이러면 그 적자 나갔다. 아니, 친구. 어? 급구야, 뭐 하는데 이거 대체? 와, 사임이 갖다 퍼주네 이거. 장사 되나 이거? 인플레이션인데 이거. 어? 이야, 깔끔하네 이거. 와, 이건 뭔 씹 같은 컨셉이지 이건? 맞아요. 춘배님 이런 걸로 너무 아무리 하지 마세요. 새벽에 음식 시켜 먹는 게 정말 행복한 거 저도 해봐서 압니다. 예. 여자 만나는 것보다 오히려 이게 더 좋을 수 있어요. 제가 진짜 장담합니다. 여자를 만났을 때 생각보다 님이 그렇게 막 즐겁진 않을 거예요. 힘들어요 그렇게 하기. 졸라 행복하지. 그러니까 님아 저게 진짜 행, 찐 행복이라니까. 근데 여자 만났을 때 저, 저 정도 행복하냐고. 여자 만났다 너무 좋아서 예 <laughs> 이지라면은 바로 싸대기 맞는 거예요 그냥. 뭐 씨발 뭐냐고 당신 누구냐 뭐, 뭐 하냐고 지금 왜 그따구 쳐웃냐면서. 이게 새벽에 시켜먹는 게 더 행복할 수가 있다니까. 춘배님 저렇게 된 거예요. 근데 뭐다? 배고픈 소크라테스보다 배부른 돼지가 더 행복하다는 거예요. 소크라테스 여자 못 만난다니까요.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 지금 여와가지고 여자 만나봤다 해봤자 뭐 제대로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돈도 없어요 소크라테스. 철학한다고 뭐가 돈이 생겨요 요즘. 어? 그 뭐야 대학교 가서 철학과 나오면 삼각김밥도 못 사먹고 살아요. 철학 나오면 뭐 하는데. 돈 벌어 그걸로. 돈 안 돼요 철학.